유튜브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딸기 스무디 먹방 컨텐츠를 할 건데, 자, 이렇게 알고 있는 건 우리 와이프만 이렇게 알고 있고요. 사실은 요 안에 와사비가 들어있습니다. 자, 요걸 먹었을 때 우리 와이프의 반응 한번 기대해 주세요. 여보 나왔어? 어? 어. 자, 핑크색이 여보 거고 빨간색이 내 거야.
아, 고마워. 친구들 안녕.
안녕. 자, 오늘은 제가 육아에 지친 우리 와이프를 위해서 딸기 스무디를 사왔어요. 박수!
와, 고마워요.
오빠 이거 섞어줄게. 뭐 흐른다.
빨대도 하트야.
맛있게 먹어.
응? 아, 다 넣어.
달아?
어, 달아.
달아?
엄청.
맛있어? 자, 어떤 맛인가요?
그냥 딸기에 딸기 넣고 우유 넣고 얼음 넣고 갈은 것 같다. 이거 한약 맛 난다.
응? 한약 맛이 난다고?
응. 한약 먹어봐. 한약 맛 나요. 내 거만 그런가? 맛있어.
아닌데? 어?
끝 맛이 한약 맛 나.
뭐지?
그치?
응. 쭉 들이켜봐.
그래.
그냥 그래?
완전 똑같아요.
똑같아? 그냥 딸기 스무디 맛이야?
여보 이상한 거 하는 거 아니야? 여보 그 딸기 스무디 맛 나고 얘는 한약 맛 나.
응?
복불복인가? 어우 머리, 어우 머리야.
먹어봐. 한약 맛이 아니야. 딱 맛있네.
어우 머리. 어우 머리 아파.
먹어봐.
어우, 여보.
왜? <laughs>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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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와사비 맛 나.
<laughs> 뭐라고?
아, 그래, 와사비 맛 난다고요.
뭐라고? 무슨 맛이 난다고?
와사비 맛. <laughs>
어머, 안 나네. 왜? 왜? 먹어봐 다시.
여보 아직 안 먹었어.
아, 기다려봐.
야. 아, 아니지.
응?
혹시 안에 넣어둘라 했어?
아니?
카페 가서?
아니.
왜 밑에 있어? 야, 밑에 색깔 보자.
응?
이거 뭔데? <laughs> 여기 초록색 보이나? 이거 뭐냐고. <laughs> 그래서 내가 와사비 요만큼 먹어줬다.
아, 뭐 이만큼 먹어줘요.
이만큼 먹었어.
몰카가 되게 뜨뜻미지근하게 끝났어요. 지금 유미가 자고 있는데요. 제가 몰카 2차전을 시작해보겠습니다. 기대해주세요. 자, 미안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유튜브 친구들 안녕.
아니야.
자, 아직 우리 유미가 모르는 것 같아서 제가 이제 공개하도록 할게요. 여보 손 한번 흔들어줘. <laughs> 응? 잠깐만. 오빠 출근할 테니까 이 영상 꼭 봐. 처음 하는 몰카라 많이 어색했는데 다음번 몰카는 정말 제대로 재밌는 영상 꼭 찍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